마을 사람들은 몰랐지요. 그 아이가 왜 그렇게 울었는지, 그리고 그 울음이 멈췄을 때 어떤 일이 시작될지 말입니다. 아이의 이름은 돌이었습니다. 돌이는 태어날 때부터 울음소리가 남달랐지요. 첫 울음이 집안을 넘어 이웃집까지 들릴 정도였습니다. 아버지는 처음엔 기뻐했습니다. 장하다. 우리 아들 목소리가 장원감이로구나. 하지만 도리의 울음은 나이를 먹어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배고플 때, 졸릴 때, 불편할 때, 아니면 아무 이유 없이도 울었지요. 그 울음소리는 마을 끝까지 퍼졌습니다. 저 집 아이 또 우네. 하루 종일 울면 집안이 망한다더라. 귀신이 들렸나 봐. 소문은 점점 커졌습니다. 도리의 부모는 창피했습니다. 아버지는 도리를 때리기도 했고 어머니는 입을 틀어막기도 했지요. 하지만 도리는 더 크게 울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는 도리를 불렀습니다. 돌아, 이리 오너라. 도리는 울음을 멈추고 아버지에게 갔습니다. 아버지는 무섭게 말했습니다. 너 또 울면 호랑이가 와서 잡아간다. 도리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리고 더 크게 울었지요. 다음 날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울면 곰이 와서 데려간다. 도리는 그날 밤새 울었습니다. 어느 날 포졸들이 집 앞까지 찾아왔습니다. 아버지를 붙잡고 외쳤지요. 너희 집 아이가 우는 바람에 마을 수확량이 급감해 나라에 큰 손실이 생겼으니 세금을 3배 더 내라. 못 내면 너를 잡아가서 노역시키겠다. 아버지는 포졸들의 말을 듣고 며칠만 시간을 달라고 사정했습니다. 어머니가 매달리고 도리는 그 옆에서 목이 터져라 울었습니다. 포졸이 인상을 찌푸렸지요. 저 아이는 왜 저리 우는 거요? 귀청이 떨어지겠소. 아버지는 그날 밤 마음을 굳혔습니다. 그날 밤 아버지와 어머니는 마당에 앉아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는 안 되겠어. 어떡하면 좋지? 아버지는 한참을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내일 산에 데려가야겠소. 어머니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나무하러 간다고 하고. 어머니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안 돼, 우리 아들인데. 마을에서도 손가락질 당하고 집안도 망할 지경이야. 아버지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도리의 잠꼬대 소리.
어머니는 눈물을 흘렸지요. 하지만 아침이 되자 마음이 굳어졌습니다. 이게 모두를 위한 거야. 다음 날 아침 아버지가 도리를 불렀습니다. 돌아, 오늘 아버지랑 산에 가자. 도리가 물었습니다. 왜요? 나무 하러. 너도 나무 하나 베어보렴. 도리는 기뻐했습니다. 울지 않았지요. 산길은 가팔랐습니다. 도리는 아버지 뒤를 따라 걸었습니다. 아버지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지요. 사람 발길이 끊긴 곳까지. 한 평지에 이르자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여기서 기다려라. 아버지는 저기 가서 나무를 베고 올 테니. 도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아버지. 아버지는 걸음을 재촉해 산을 내려왔습니다. 발걸음이 무거웠지만 돌아서지 않았지요. 집에 도착했을 때 어머니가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도리는? 아버지는 대답하지 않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산속에서 도리는 기다렸습니다. 해가 서산으로 기울었습니다. 도리는 조금씩 불안해졌습니다. 아버지. 목소리가 산속에 흡수되었습니다. 아버지, 어디 있어요? 도리는 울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작게, 점점 크게 울었지요. 울음소리는 산골짜기를 메아리쳤습니다. 새들이 날아갔고 작은 동물들이 굴 속으로 숨었지요. 해가 지고 어둠이 내렸습니다. 도리는 추워졌습니다. 울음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목소리가 쉬기 시작했지만 울음을 멈추지 않았지요. 아버지, 어머니. 목소리는 갈라졌습니다. 누구? 나 좀. 별이 뜨고 달이 떴습니다. 도리는 더 이상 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입을 벌리고 울려고 했지만 소리는 나오지 않았지요. 목에서 피 냄새가 났습니다. 그렇게 도리는 울음을 멈췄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새벽이 되었습니다. 도리는 나무 밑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추위에 몸이 파랗게 질려 있었지요. 그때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한 노인이 나타났습니다. 산나무를 캐러 온 것이었습니다. 노인은 도리를 발견하고 다가갔습니다. 아이고, 이게 누구냐?
도리는 입을 벌렸지만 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노인은 도리의 상태를 살폈습니다. 목이 부어 있었고 열이 나 있었지요. 얘가 어제 울던 아이로구나. 노인은 도리를 업고 자신의 오두막으로 갔습니다. 오두막은 산중턱에 있었습니다. 노인은 약초를 다려 도리에게 먹였고 상처에 약을 발랐지요. 며칠이 지나자 도리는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하지만 목소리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노인이 물었습니다. 너 이름이 뭐냐? 도리는 입을 움직였지만 소리가 나오지 않자 손가락으로 땅에 글씨를 썼습니다. 도리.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도리냐? 나는 산에서 약초 캐는 백이야. 백노인은 도리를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산나물 캐는 법, 약초 구별하는 법, 덫을 놓는 법을 가르쳤지요. 도리는 묵묵히 배웠습니다. 말은 못했지만 눈빛이 말했지요. 그렇게 시간이 지났습니다. 도리는 산속 생활에 익숙해졌습니다. 백노인은 어느 날 말했습니다. 돌아, 내가 왜 여기 왔는지 말해줄까? 도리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부모님은 너를 버린 게 아니야. 그들은 길을 잃은 거지. 백노인은 계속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때로 눈앞의 것만 보고 큰 그림을 보지 못해. 내 울음소리가 커서 창피했겠지. 하지만 그건 내가 세상에 하고 싶은 말이 많았기 때문이야. 도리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소리 없는 울음이었지요. 백노인은 도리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 내 목소리는 다르게 나올 거야. 말로가 아니라 손으로, 눈으로, 마음으로. 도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동안 마을에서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도리가 실종되었다는 소식이 퍼졌지요. 처음엔 호랑이에게 잡혀갔다고 했고 곰에게 물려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이장이 도리의 아버지를 찾아왔습니다. 도리 아버지, 들리는 소문이 있는데. 아버지는 얼굴을 붉혔습니다. 무슨 소문이요? 아이를 산에 버렸다더군. 아버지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산에서 잃어버린 거예요. 이장은 아버지를 바라보았습니다. 산에서 울음소리가 들렸다네. 하루 종일.
아버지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는 울었습니다. 내가 나쁜 어머니야. 돌이야, 미안해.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한편 산속에서는 도리가 새로운 재주를 배우고 있었습니다. 백노인이 가르쳐준 약초 지식이었지요. 도리는 특별한 재능이 있었습니다. 어떤 약초가 어디에서 자라는지, 언제 캐야 약효가 좋은지 금방 배웠습니다. 백노인이 말했습니다. 돌아, 너는 약초와 대화를 하느냐? 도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은 못했지만 약초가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건 배가 아플 때 먹어야 하고, 이건 상처에 바르는 거라고. 어느 날 백노인이 병에 걸렸습니다. 열이 나고 기침을 했지요. 도리는 산으로 달려가 약초를 캐왔습니다. 백노인에게 다려 먹였습니다. 3일 만에 백노인은 나았습니다. 백노인이 말했습니다. 돌아, 너는 의원이 될 수 있어. 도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입을 가리키며 말을 못해도 괜찮아. 손으로 치료하면 되지. 백노인은 오두막에서 오래된 책 한 권을 꺼냈습니다. 이건 내 스승님께 받은 의서야. 너에게 주마. 도리는 책을 받들어 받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도리는 청년이 되었습니다. 백노인은 나이가 들었고 도리가 모든 것을 이어받았지요. 마을 사람들 사이에 소문이 퍼졌습니다. 산에 신통한 약초 의원이 있다는 소문이었습니다. 처음 찾아온 사람은 다리를 다친 사냥꾼이었습니다. 도리는 약초를 지식여 붙이고 침을 놓았습니다. 사냥꾼은 일주일 만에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기하구나. 말은 못하지만 손길이 따뜻해. 소문은 점점 퍼졌습니다. 위병, 상처, 골절, 다양한 병을 고쳤습니다. 어느 날 한 여인이 찾아왔습니다. 얼굴이 창백했고 눈 밑에 그늘이 져 있었지요. 도리는 여인을 보자마자 알아봤습니다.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는 도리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다만 소문 듣고 찾아온 환자일 뿐이었지요. 의원님, 잠을 못 자요. 밤마다 꿈을 꾸는데. 도리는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는 도리의 손에서 익숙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도리는 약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쪽지를 썼습니다. 마음의 병은 약으로만 낫지 않습니다. 어머니는 쪽지를 받아들고 도리를 자세히 보았습니다. 눈매, 코, 입술. 점점 눈이 커졌습니다. 돌.
돌아. 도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니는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미안해, 돌아. 엄마가 미안해. 도리는 어머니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또 쪽지를 썼습니다. 다 지났어요. 이제 제가 엄마를 치료할게요. 어머니는 집으로 돌아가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도리를 만났어. 아버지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어디서? 산의 의원이 되어 있었어. 아버지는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물었습니다. 나를 원망하니? 원망하는 눈빛이 아니었어. 오히려 따뜻했어. 다음 날 아버지는 산에 올랐습니다. 오두막 앞에서 망설였습니다. 도리가 나왔습니다. 아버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돌아. 아버지다. 도리는 아버지를 안았습니다. 소리 없는 포옹이었지만 모든 것이 전해졌지요. 아버지는 울었습니다. 용서해줘. 아버지가 잘못했어. 도리는 쪽지를 썼습니다. 아버지도 아프셨겠죠. 이제 다 나았어요. 도리는 부모에게 산속 생활을 보여주었습니다. 약초밭, 의서, 치료 도구들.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너 여기서 행복하니? 도리는 활짝 웃었습니다. 그 웃음이 대답이었지요. 도리는 마을에 내려가 진료소를 열었습니다. 말은 못했지만 손길로, 눈빛으로, 쪽지로 치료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엔 이상하게 여겼지만 도리의 치료를 받고 나면 모두 감사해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전염병이 돌았습니다. 많은 사람이 앓아누웠지요. 도리는 밤낮 없이 치료했습니다. 백노인이 가르쳐 준 비방으로 약을 만들었습니다. 이장이 찾아왔습니다. 도리 의원, 마을을 구해줘서 고맙소. 도리는 쪽지를 썼습니다. 제가 마을의 일원이에요. 전염병이 물러간 후 마을 사람들은 도리에게 감사의 뜻으로 집 한 채를 지어주었습니다. 도리는 그 집에서 진료를 계속했습니다. 백노인이 도리를 불렀습니다. 돌아, 이제 나는 떠날 때가 됐다. 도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걱정 마라. 너는 이제 혼자 설 수 있다. 백노인은 마지막으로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내가 말을 잃은 것은 저주가 아니야. 축복이야.
내가 진짜 듣는 법을 배웠으니까. 백노인이 세상을 떠난 후 돌이는 그의 가르침을 이어갔습니다. 어린 아이들에게 약초를 가르쳤고 병든 사람들을 치료했습니다. 어느 날 한 아이가 찾아왔습니다. 너무 크게 우는 아이였지요. 아이의 부모가 말했습니다. 의원님, 이 아이 좀 고쳐주세요. 너무 울어서. 돌이는 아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돌이는 쪽지를 썼습니다. 아이가 말하고 싶은 게 많은 거예요. 들어주세요. 부모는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아이의 울음소리만 듣고 아이의 마음은 듣지 못했던 것을. 돌이는 자신의 경험을 쪽지로 써서 사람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큰 소리로 말하지 않아도 들리는 법이 있습니다. 말로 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마음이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제 알았습니다. 돌이가 왜 그렇게 울었는지, 그리고 그 울음이 멈췄을 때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 말입니다. 돌이는 평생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손길은 수많은 사람을 치료했고, 그의 눈빛은 수많은 마음을 위로했으며, 그의 쪽지는 수많은 진리를 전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오래도록 기억했습니다. 목소리를 잃은 의원이 가장 큰 위로를 주었고, 말을 못하는 사람이 가장 많은 가르침을 주었으며, 울음을 멈춘 아이가 가장 큰 용기를 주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소리는 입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며, 진정한 들음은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것이라는 것을. 돌이는 여전히 마을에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말은 하지 않지만 그의 존재 자체가 말이 되었지요. 가끔 어린아이들이 물었습니다. 의원님은 왜 말을 안 하세요? 돌이는 웃으며 쪽지를 씁니다. 나는 듣는 중이야. 너의 마음 소리를. 그리고 모든 사람이 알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울음이 가장 깊은 침묵으로 변했고, 가장 큰 고통이 가장 큰 치유로 이어졌다는 것을. 돌이의 오두막 앞에는 간판이 걸려 있습니다. 마음의 소리 진료소라고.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